자, 3번은 두 조건을 만족시킨대. Fx equal 0의 두 근이 마 2하고 4래요. 최고차항을 몰라서 식을 결정할 수가 없고요. X가 5하고 8 사이에서 최대가 80이다. 이때 F 마오를 구해라 그랬거든요. 그냥. 자, 2차 방정식이 두 근이 마이하고 4다에서 우리는 벌써 잘 보세요. 둘 중에 하나야. 이 2차 함수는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면 여기가 마이, 여기가 4인 거고요. 이 2차 함수가 위로 볼록이면 여기가 마이, 여기가 4야. 둘 중에 하나지. 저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 4라는 얘기가 이거다 라는 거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주면 뭘 주는 거라고 이거? 대칭축 주는 거라니까. 대칭축이 얼마라고요, 꽉꽉이? 또 저러네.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라고요. 아, 그냥 도대체가 발전이 없다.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라고 몇 번을 얘기해도 4가 대충, 여기가 대칭축이냐 4가? 하기 싫어요? 하기 싫으냐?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얘기를 해. 끝났죠? 5하고 8 사이에 최대가 80, 5하고 8이면 대칭축 안에 없죠? 대칭축이 1이기 때문에 5하고 8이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여기. 5하고 8 이렇게 있는 거잖아. 맞아요? 두 번째도 5하고 8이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5하고 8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구해볼게요. 첫 번째 거 어떻게 된다? 최고차항 계수만 모른다니까. 두 근이 2하고 4려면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4가 되는 식이 이런 식으로 방정식. 뭐 함수라고 해도 꼭 상관이 없고요. 자, 최대가 80, 최대 어디서 가져요? 8에서 갔죠, 당연히. 아래로 볼록일 때는 8을 대입합니다. 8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 얘는 10이고요. 4니까 40. 40a야. 40a. 최대가 80이 되려면 a는 얼마가 되면 돼? 2가 되면 되지. 그럼 딱 80 되잖아. 아, 맞다. 1번 맞다. 됐죠? 완벽해. 아래로 볼록이면 a가 양 다 됩니다. 두 번째 거는요. 최대가 어디서 가죠? 5에서 갔죠. 5에서. 맞아요? 그래서 5를 넘으면 어떻게 돼? 5를 넘으면 7, 1, 7이야. 7, 7a야. 7a가 80이 돼야 돼. 그럼 a는 7분의 80인데 이거 뭐야? 근본적으로 a가 음수인 거잖아. 근데 a가 양수가 나왔어. 말이 돼? 안 된단 말이야. 두 번째 경우는 될 수가 없는 거다. 그래서 얘가 맞는 거구나. 얘가 맞는 거구나. F 마오가 그랬으니까 마오를 넣으면 마3, 마9.
27 곱하기 2니까 얼마? 54가 답이다. 이것도 이 두 근 x축과의 교점만 하면 대칭축 주어지고 대칭축 주어지면 정의역의 범위의 위치를 알기 때문에 최대를 이용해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쉽게 구할 수 있다.
네.
대칭축을 알아야 되는데 대칭축을 아직도 모른다.